우와, 정말 작은 칩 세트네. 이런 건 처음 봐. 그런데 단은 한 팩을 갖고 있어. 믿기 어려워. 마일리는 프링글스 한 벽을 갖고 있어. 얼마나 높을까? 마일리는 확실히 칩으로 배부르겠어. 피비부터 시작하자. 한 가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핀셋으로 칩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돋보기가 그런 작은 조각을 조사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와, 헉. 돋보기 아래에서 칩이 그리 작아 보이지 않지만 사실 그것은 단지 부스러기일 뿐이야. 오, 시도해봐야겠어. 맛있어. 그게 전부야. 이제는 댄의 차례야. 어서. 어, 좋아. 시도해보고 싶어. 견딜 수가 없어. 뭐라고? 아니야. 아마도 풀로 붙인 건가? 정말 이상하네. 어떻게 포장을 열지? 아, 맞다. 톱을 사용해야겠어. 금방 톱으로 뚜껑을 잘라낼 거야. 그래, 됐다. 이제 포장을 위로 던져서 입으로 칩을 전부 잡아먹자. 정말 맛있어. 마음에 들어. 얘들아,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 맛있었어.
아야, 아파요. 미안하지만 대화는 잠시 연락이 안 돼요.
이제 내 차례야. 나는 프링글스 칩이 가득 쌓인 벽이 있어. 나는 그걸 정말 좋아하고 100개의 패키지를 다 먹을 수 있어. 모든 맛을 빠르고 정확하게 맛봐야 해. 이런. 미안해, 얘들아. 방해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나는 이 놀라운 칩들을 먹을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오, 믿을 수 없을 만큼 맛있다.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공사 헬멧을 쓸 거야. 이제 프링글 통이 두렵지 않아. 이런. 미안해. 단, 너도 그런 헬멧이 필요해. 고통스러워. 피비, 너 할 일 알아? 좋아. 이 프링글스 산을 무너뜨리자. 차를 가져와서 그것을 모두 쓰러뜨리자. 오, 안 돼. 이제 온통 프링글스에 휩싸여 일어날 수가 없어. 잘했어, 피비. 응. 그리고 이제 마일리는 달걀 하나를 가지고 있어. 끔찍해. 단은 어때? 오, 안 돼. 12개의 달걀과 피비는 100개의 달걀이 있어. 정말 혐오스러워. 그녀가 어떻게 먹을지 생각하면 무섭지만 마일리부터 시작하자. 입에서 달걀을 깨야 해. 너무 끔찍해서 보기만 해도 메스꺼워.
정말 역겹다. 나는 그걸 좋아하지 않아. 너무 미끌미끌하고 불쾌해서 다시는 시도하고 싶지 않아.
이제 단, 내 차례야. 어서 가. 가. 저요? 벌써요? 제가 이 10개의 달걀을 어떻게 먹죠? 그래요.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나의 선생님이 저에게 가르쳐주신 요령이 있어요. 지금 그것을 보여드릴게요. 달걀을 공중에 던지고 이제 가볍게 손으로 모든 것을 깨세요. 이제 모든 반쪽을 잡아요. 유후! 성공했어요. 정말 멋져요.
그리고 이제 그것들을 모두 빨대로 마셔야 해요. 아, 역겹지만 그래도 해야죠.
역겨워. 난 전혀 좋아하지 않아. 난 어떤 형태의 계란도 싫어해. 정말 끔찍해. 거의 끝났어. 이제 피비의 차례야. 시작해, 피비. 좋아. 정말? 나는 가만히 앉아있을 수 있기를 바랐어. 어느 계란으로 시작할까? 이걸로 할게. 아니, 잠깐, 피비, 안 돼.
무슨 일이야? 말도 안 돼. 계란산이 전부 내 위로 떨어지고 있어. 살려줘. 계란이 내 위로 떨어져. 정말 끔찍해. 안 돼. 내 머리카락이 지금 계란으로 엉망이 되었어. 최악이야. 와, 피비, 괜찮아? 그리고 그녀는 확실히 괜찮아 보여. 그녀는 노란색도 잘 어울려. 계속하자. 와, 이건 마멀레이드 아이야. 정말 맛있어. 그런데 마일리는 마멀레이드 아이가 10개나 있어. 멋져. 믿을 수 없네. 댄, 넌 젤리 아이 100겹이나 있구나. 대단해. 피비부터 시작하자. 그녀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난 상관없어. 시작하자. 좋아. 정말 맛있어. 정말 좋아. 대단해. 하지만 더 먹고 싶어. 아, 알겠어. 이제 마일리 차례야. 안세. 나는 모든 마멀레이드 눈을 시도하는 게 낫겠다. 나는 10개의 젤리 눈을 한 번에 입에 넣을 수 있다고 장담한다. 나는 분명히 성공할 것이다. 5개의 마멀레이드 눈이 이미 제 입에 들어가 있고 이제 5개를 더 집어넣어야 해요. 좋아요. 잘 되고 있어요. 거의 다 끝났어요.
정말 맛있다. 마음에 들어. 이제 너 차례야, 댄. 유후. 너무 배고파서 100개의 마멀레이드 아이를 기꺼이 먹을게. 하나 던지고 하나 더. 맛있다. 이제 몇 개 더. 얘들아, 어때? 내 눈 신기하지? 이것 좀 봐.
초록색이 나에게 잘 어울리나요? 너무 맛있어요. 얘들아, 이렇게 맛있는 젤리 눈이 많아서 정말 행복해. 어, 이게 뭐지? 너와 나누라고? 미안하지만 나는 평생 욕심을 부릴 준비가 되어 있어. 하지만 마멀레이드 눈을 나누고 싶지는 않아. 혼자 다 먹을 거야. 오, 안 돼. 내가 왜 이러지? 내 얼굴 전체가 눈으로 덮였어. 어떻게 해야 하지? 아, 괴물이 되다니.
우와, 허바버바 껌이네. 정말 맛있지만 마일리는 하나만 있어. 그에 반해 댄은 무려 10개의 허바버바 껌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 피비는 얼마나 가지고 있을까? 와, 내 눈을 믿을 수 없어. 무려 100개의 허바버바 껌이 있네. 멋지다. 가능한 빨리 모든 것을 시도해보고 싶어. 마일리부터 시작하자. 나? 좋아, 껌을 씹어봐야겠어.
정말 맛있어요. 나는 좋아해요. 여러분, 제가 얼마나 큰 풍선을 불 수 있는지 보고 싶나요? 저를 보세요.
아! 안 돼, 내 껌. 잡아! 윽, 마일리, 내 껌이 내 얼굴에 붙었어. 이게 뭐야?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 뭐라고? 내 눈썹? 내가 눈썹을 뗐다고? 아, 빨리 붙여야 돼. 아, 괜찮아? 잘 됐어?
아니야. 내 눈썹이 삐뚤어졌어. 피비, 이거 정말 웃겨.
아. And now it's ridiculous and
오, 나는 가능한 빨리 모든 포장을 없애야 해. 좋아. 포장이 벗겨졌고 이제 모든 껌을 한 번에 씹을 수 있어. 세상에서 가장 큰 풍선을 부는 방법을 가르쳐줄게. 얼마나 큰지 봐. 오, 멋지지 않아?
정말? 터지면 어떻게 해?
아, 정말 무슨 짓을 한 거야? 내 얼굴 좀 봐. 아, 그래도 어쨌든 먹을 수 있어.
으, 너 정말 역겨워, 단. 야, 나는 껌을 정말 좋아해. 특히 허바버바. 우리도 아마 시도해봐야 할 것 같아. 나도 거품을 불어볼게.
정말 큰 걸 얻었어. 이제 묶어서 내 의자에 붙일 수 있어. 저기 봐. 풍선끈이 생겼어. 좋아. 이런 공을 더 만들고 싶어. 정말 멋지다. 나는 100개의 풍선을 불 수 있었어. 아, 거의 다 됐어. 정말 멋져. 대단해, 여러분. 나는 믿을 수 없어. 나간다. 안녕. 여기는 정말 아름다워. 난 정말 좋아해. 오, 정말 멋져. 날 수 있어. 우와! 정말 아름다운 도넛이네요. 아, 피비는 하나밖에 없는데 댄은 10개나 가지고 있어요. 믿을 수가 없어요. 마일리는 100개의 엄청 맛있는 도넛을 가지고 있네요. 대단해요. 피비부터 시작합시다. 가자, 피비. 정말 기뻐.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도넛을 먹을 때 더러워지지 않았으면 좋겠어. 물론 포크와 나이프로 도넛을 먹을 때 말이야. 이렇게 하면 한 입 한 입 즐길 수 있고 잊을 수 없을 만큼 맛있을 거야. 오, 얘들아, 네가 매너가 뭔지 모른다면 나를 놀리지 마. 맛있어.
정말 좋아요.
거의 다 끝났어.
마지막 조각. 아, 정말 맛있어.
이제 단 계속해.
왜냐하면 제 말은 예의에 대해 이해하지 못하는 게 있지만 그 도넛이 정말 맛있다는 건 확실히 알아요. 그래서 가능한 한 빨리 먹어야 해요. 손가락까지 핥아 먹어야지. 아, 그리고 더러워지는 것도 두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너무 맛있으니까요. 도넛을 10개나 가지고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충분히 먹을 수 있었어요. 대단해요.
이제 마일리가 그녀의 100개 도넛을 먹을 차례입니다. 시작할 준비가 되었지만 먼저 내 도넛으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도넛 탑을 만들고 싶어요. 정말 높을 거예요. 하지만 그것이 비현실적으로 멋질까요? 물론입니다. 아무도 이렇게 높은 탑을 만든 적이 없어요. 여러분, 저는 이미 높은 탑을 쌓았지만 아직 도넛이 남았어요. 남은 도넛을 맨 위에 놓으려면 사다리가 꼭 필요할 거예요. 아무것도 건드리지 마세요.
피비, 도넛 어때?
물론이지. 얼마나 맛있는지 믿을 수 없어. 오, 이제 넘어졌어, 여러분. 아야, 착지가 부드럽지 않았어. 내 도넛 타워를 부셨어. 하지만 도넛이 너무 재미있고 이미 용서했어. 아, 너무 맛있어. 우리의
기적의 방을 꾸미기에 아주 좋은 날이야. 오, 기적의 방이긴 한데 냄새가 악몽이야. 여기서 살기 무서워. 이닛, 나에게 끼어들 필요는 없어. 여기서 눈을 감을 수 없어. 뭔가 생각해내야 해. 우리가 여기 올 동안 꿈의 방을 디자인해봤어. 어떻게 생각해? 너무 현란해. 두 번째, 내 꿈의 방에 대한 그림이 있으면 절대 너의 스타일대로 만들지 않을 거야. 어떻게 싫어하겠니? 너에게 물어보지 않겠어. 개인 공간의 경계를 그릴 수 있도록 검정색 페인트만 보고 있으면 돼.
이 끔찍한 낙서를 모두 칠해볼게. 자, 훨씬 좋아 보여. 아하, 그래도 돼? 방의 절반은 칠해볼게. 벽에 무섭고 소름 끼치는 거미줄을 제거해야 해. 정말 끔찍해. 거미가 너무 많아. 거미가 무서워. 좋아하는 무지개 색으로 벽을 칠할 거야. 다양한 색깔의 페인트가 많이 필요해. 아주 마법처럼 보일 거야. 준비됐어? 누군가 온 거야? 확인해볼게. 오, 내가 가구를 주문시켰어. 안녕하세요. 그리고 안녕하세요. 웬스데이 가구가 이미 나에게 배달되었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야. 멋지지 않아? 2층에는 침대가 있고 아래에는 무지개 세계를 위한 공간이 있을 거야. 자, 조심해주세요. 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이야. 정말 멋져. 여기 화환도 잊지 마세요. 내 패드야. 엄마가 준비해줬어. 그리고 많은 팝잇이야. 예뻐. 친구들, 아주 감사해요. 방이 아름다워졌어요. 안녕, 안녕. 난 이제 침대 밑으로 들어갈 거야. 내 세상은 너무 아름다워. 웬스데이 가끔 방문해. 절대. 싱, 너의 도움이 필요해. 내 물건이 담긴 상자를 가져오는 것을 도와줘. 당연히 검은색이야. 엄청나. 나에게 무엇이 있는지 볼까? 좋아. 침대를 만들려면 판자가 필요하겠지. 그리고 드릴도 잊지 마. 어서 내가 잡아줄게. 넌 조용히 해야 해. 아주 좋아. 이제 침대를 설치해보자. 혼자 감당할 수 있겠니? 아주 완벽해. 자, 여기에 내 짐이 있어. 좋아. 여행 가방 안에 나의 끔찍한 집을 생각나게 하는 가장 좋은 것들이 있지. 예를 들어 쌤 친구의 손이나 뼈야. 가장 좋아하는 거미는 할머니 다락방에서 발견한 거야. 멋진 벽 장식이야. 선반에는 무언가를 채워줘야지. 그렇지 않으면 비게 될 거니까. 양초 몇 개는 괜찮을 거야. 구석에 거미줄과 거미가 없으면 불편해. 걸어두는 것도 좋지. 그리고 내 적의 손이 멋지게 보일 거야. 싱, 타자기 끌고 가는 걸 도와줘. 13일의 금요일처럼 책의 장을 마감해야 돼. 일을 시작해야 해. 아주 좋아. 여기도 검정색, 저기도 검정색. 아주 굉장해. 랄랄라. 헤이, 안녕, 싱. 매니큐어 해줄까? 하늘색도 그려줄게. 근데 창문에 무언가 있네. 이상해. 문제를 해결해야 해.
아주 멋있어졌어. 어, 너무 이상한 방이야. 너 헷갈린 것 같은데? 유니콘이 굉장히 이상해 보여. 하지만 내 방은 세련됐지. 사랑하는 애완동물을 위해 한적하고 귀여운 공간을 만드는 걸 완전히 잊었지 뭐야. 분명 이 침대를 좋아할 거야. 내가 가장 좋아하는 신선한 당근이지. 안녕, 내 토끼 데이지. 여기 너의 새 집이야. 나의 귀염둥이.
What?
뭐? 토끼? 내 애완 전갈은 비극적으로 죽었어. 그렇다면 그 고통을 느낄 수 없을 거야. 아니, 싱 만지지 마. 슬퍼해야 해. 내 눈물을 가져가는 거야? 날 복제하는데 필요하길 바래. 너 내 전갈에 왜 물을 주는 거니? 정말 부활시킬 수 있어? 뭐? 전갈이 살아났어? 좀비 전갈이야? 가장 무서워 보여서 기뻐. 내가 좋아하는 트랙이야. 아주 굉장해. 클래식 음악보다 더 좋은 건 없지. 웬스데이는 항상 옛날 음악을 듣고 있어. 이 음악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야. 웬스데이, 이걸 한번 들어볼래? 내가 좋아하는 트랙이야. 이 끔찍한 노래 귀가 메말라가는 느낌이 들어. 이니드, 진정한 음악을 보여줄게. 이건 팝 음악이 방해되지 않게 조명을 끄자. 이제 모든 관심을 나에게 줘. 멋진 노래뿐만 아니라 춤도 있어. 이 멜로디에 완벽하게 들어맞아. 웬스데이, 왜 불을 끈 거야? 난 어둠이 무서워. 빛이 생기게 해줘. 만세. 싱! 이니드가 절대 불을 켜지 않도록 조용히 불을 꺼. 싱, 감히 그렇게 하지도 마. 매니큐어도 바르고 손 마사지도 해줬잖아. 웬스데이? 감당할 수 없어. 싱, 미안하지만 넌 없어져야 해. 어, 안 돼. 토끼에게 싱이 다가가고 있어. 부드럽게 쓰다듬어줘. 너무 멋진 게임이야. 걔가 나에게 말을 걸어. 먹고 싶다는 뜻이야. 그렇다면 무언가 급하게 먹어야겠어. 맛있는 음식들로 가득 찬 냉장고를 통째로 주문할게. 아주 좋아. 벌써 왔어. 빼야. 안녕하세요. 절 따라오세요. 냉장고는 여기 놓으면 돼. 감사해요. 안녕히 가세요, 아저씨. 드디어 먹을 수 있겠어. 여기엔 무엇이 있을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껌이야. 정말 맛있겠어? 평가해보자. 맛있어? 내가 필요했던 소다야? 너무 바빠서 음식 생각도 잊었어. 이제 무언가 먹어야 해. 내 상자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 아직 거대한 먼지층만 있을 뿐이야.
오호. 그렇지, 내가 좋아하는 눈알 젤리가 있어. 아주 맛있어. 싱, 나에게 하나 가져와줘. 아주 좋아. 이게 새로운 피였으면 좋겠어. 오, 그렇지. 이니드 아니야. 이건 그냥 체리 주스일 뿐이야. 재미가 좀 부족해. 파티를 열고 싶어. 상자에는 내가 필요한 모든 것들이 들어있지. 멋진 파티를 위한 디스코볼이야. 여기에 걸어두는 거야. 와, 정말 멋있어. 친구들에게 어서 전화해야 해. 얘들아, 나에게 빨리 와. 파티가 한창이야. 너희를 빨리 기다리고 있어. 오, 정말? 벌써 온 거야? 굉장히 빠른걸? 안녕, 소피. 안녕, 레이첼. 내 새 방에서 함께 노는 거야. 음악을 켤까? 좋아. 춤도 춰보자. 기념으로 셀카 찍는 것도 추천해. 우린 너무 예뻐, 이닛. 정말 멋진 방이야. 고마워. 메이크업 수정 좀 할게. 이닛, 너의 이웃이야? 이건 뭔가 이상해 보여. 무슨 일이야? 조용히 와서 구경해. 레이첼, 조심해. 무엇을 할 수도 있어. 안녕. 와, 뭐야? 케이스, 넌 사람들을 겁주게 하는 게 참 재밌구나. 그녀는 다시 날아갈 거야. 안 돼! 날 먹지만 마! 엄마야? 웬스데이 필요 없어. 이니드, 내 친구 제시카야. 스파이더 쌤이고. 나에게? 믿을 수 없어. 너무 귀여워. 그래, 함께 앉아보자. 자, 안녕. 거미를 나에게 줘. 그리고 훨씬 더 귀여워 보일 거야. 이렇게 해볼까? 제시카를 위한 멋진 옷을 준비했어. 핑크색 드레스가 아주 잘 어울려. 자, 조금의 액세서리. 그리고 정말 예쁘구나. 이렇게 하면 어떨까? 제발 귀여운 머리핀도 있어. 아니, 제발 그러지 마. 그렇지 않으면 귀여움이 날 아프게 할 수도 있어. 이니드 왜 그러는 거야? 이 핑크색 공은 좀 과해.